스모그 됐어?
하, 끝까지 지키려면 고급스러워야 돼. 아니, 더 강해야 확실하게 지켜낼 수 있어. 고급스러워야 된다니까. 엔진 오일을 봐. 고급 베이스 오일이 중요하잖아. 아니, 엔진을 보호하려면 엔진보다 더 강해야 된다고. 텅스텐처럼. 고급 베이스 오일이 아니면 엔진의 마모를 줄일 수가 없어. 더 강해야 된다고 했잖아. 텅스텐처럼. 고급 베이스 오일이 그 기술이야. 텅스텐, 그 강력함이 기술이라고. 베이스 오일, 텅스텐, 베이스. 아니, 텅스텐. 아니, 아니 둘 다 가질 순 없는 거야? 아니, 둘 다 가질 순 없는 거야.
고급 베이스오일 쉴드로 한 번, 유기 텅스텐 쉴드로 또 한 번. 이중보호 엔진오일 SK ZIC X8 SHIELD.